안녕하세요. 고민을 들어드리는 라디오 뮤디오 제이 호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입니다. 그럼 사연 들으러 가시죠. 전 친구와 같이 주말마다 놀아요. 어느 날 저와 같이 문방구를 갔죠. 막 구경하고 있는데 그 친구의 아는 언니가 같이 놀자고 해서 그 친구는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어디 간다고 하고 저보고 오라 했어요. 근데 오라고 한 애가 바로 제 친구인데 굳이 언니랑 놀 필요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뒤쫓아갔는데 그 언니가 다 들리게 요즘 애들 개념이 없네 아주 거리면서 절 째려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전 그때 찍히는 건가? 라고 생각했어요. 그때 친구가 먼저 온다 해서 저 혼자 집에 가서 아침에 학교로 왔는데 그 친구는 절 보아도 무시하고 그냥 지나쳤어요. 전 그때 어진 일 때문에 그런 건가 생각하고 친구한테 갔어요. 하지만 친구랑 쌀쌀맞게 어제 니 때문에 나도 그 언니와 사이 안 좋아질 뻔했잖아 라고 하고 가버렸어요. 저 너무 힘들어요. 죽고 싶다는 생각뿐이에요. 저 어떻게 하면 좋죠? 제발 도와줘요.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어요. 익명님 지금이라도 그 언니분한테 무시한 거 죄송하다고 하는 게 어떨까요? 전 그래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야지 그 언니분의 친구분한테 잘 해결했다고 말해서 서로 오해가 풀릴 거예요.
그럼 지금까지 뮤디오였습니다. 여러분의 댓글에 해결책을 남겨주세요. 그럼 설참 꼭 하고 다음 사연을 기대해주세요.